하루에 소는 백오십 두에서 많으면 이백 두까지 판정을 하고 있고요. 돼지 같은 경우에는 삼백.
이것만 있으면 나도.
아직 넌 자격이 없어.
안녕하세요, 어벤져스입니다. 지금부터 축산물품질평가원의 업무는 무엇인지 알아보겠습니다. 가시죠. 아! 자, 이곳의 온도는 오 도씨 이하로 유지되고 있습니다. 아, 생각보다 너무 추운데요. 그렇지만 저는 도로 아니겠습니까? 이런 거에 개의치 않고 여러분들의 궁금증 해소를 위해 달리겠습니다. 축산물 등급제도는 소비자에게 구매 지표를 제공하고 생산자에게는 좋은 품질의 축산물을 생산하게 하여 축산물 유통을 원활하게 하는 제도입니다. 쇠고기는 육질 등급과 육량 등급으로 구분하며 모든 국내산 쇠고기는 등급 판정을 받은 후에 유통됩니다. 축산물 품질평가원에서는 도축하는 소 전량 디엔에이를 보관하여 문제점이 있을 시에 이력조회를 통하여 빠르게 조치가 가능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 일 등급 비원이 삼백팔십 킬로그램 눌러보고 돌려보고 밀어 눌러보고 눌러보고.
이렇게 매겨진 등급들은 어떻게 이용될까?
일단은 중도매인들도 보는 거는 등심 단면적의 마블링이 어느 정도 들어와 있는지, 그 다음에 다른 부위의 마블링은 어떻게 되어 있는지, 지방의 부착 정도라든지 그런 것들을 꼼꼼히 보고 그 등급에 맞게끔 가격을 책정을 하면 그 가격 책정된 가격을 경매사가 보고 등급과 일치가 된다고 하면 경매사들은 낙찰을 시켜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사람들은 등급 제도를 신뢰하고 있을까? 그럼 이제 평가사!
네, 안녕하세요. 저는 십칠 년도에 입사한 축산물품질평가원에서 근무하고 있는 평가사 이장원이라고 합니다.
하루에 몇 마리나 판정을 하시는 거죠?
하루에 소는 백오십 두에서 많으면 이백 두까지 판정을 하고요. 현재 돼지 같은 경우에는 삼백 두 정도 하고 있습니다.
어... 뭐 힘든 점이 있으실 것 같은데.
힘든 점이라면 여기가 도매시장 중에서 가장 물량이, 소 물량이 많은 곳이거든요.
네.
화수목 평균 팔백 두 이상을 하고 있는데 지금은 인원이 좀 부족하다 보니까 좀 열 시 이십 분까지 소 경매 시간도 맞춰줘야 되고요.
아,
그래서 아침에 좀 바쁘게 지내는 거, 그게 제일 좀 힘든 점이라고 할 수 있겠죠.
아, 아. 그러면 저희가 원장님께 사람을 더 뽑아달라고 부탁드린 영상 편지 한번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네. 제가요?
혹시 주변 친구분들한테 고기 먹을 때 연락이 안 오나요? 뭐가 좋은지?
고기 먹을 때 연락이 온다기보다는 친구들이 뭐 정육점 갔을 때나 마트 갔을 때 확인서에 제 이름이 있는 걸 보고 야, 너 여기 있다.
네. 아,
이거 너가 한 거냐? 뭐 이런 식으로 연락이 오곤 합니다.
미래 축산물 품질평가사를 꿈꾸는 후배들에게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자부심을 가질 수 있는 직업이란 점에서 참 좋은 것 같아요. 일을 할 때 의미를 둘 수 있고 어, 축산물 유통에서 가장 최전선에서 등급 판정을 하지 않는 이상 소나 돼지는 판매 유통이 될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그런 직업이라는 점에서 네, 자부심을 갖고 일할 수 있는 직업이니까 많이 오셔서 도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축평원 삼행시 부탁드립니다.
축산물 품질평가원은 평가를 원 없이 할 수 있습니다.
원! <laughs> 저도 아까 도장 들어보려 했는데 못 들었잖아요.
<laughs> 아무나 들 수 없습니다.
<laughs>